아마 요즘 사람들을 만나면 성공했다, 잘 된다, 막 이런 말을 듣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다 대부분 힘들다, 어렵다, 안 된다, 이런 말을 우리가 많이 듣게 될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 평생을 고기잡이에 힘썼던 사람입니다. 이 디베랴라고 하는 바닷가, 이 게네사렛 호수, 이곳에서 평생을 고기잡이에 힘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잡은 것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낚시해 보셨나요? 저는 낚시를 잘하지 못하지만 재미가 있어서 집에 내려가면, 제주도 가면 또 친구 장로님이 있어서 제가 왔다 그러면 목사님 나가실래요? 그래. 시간 되면 가보지 뭐. 부푼 꿈을 가지고 갑니다. 오늘은 내가 고기를 큰, 막 큰 고기 한 마리 잡아야지. 많이 잡아야지. 그리고 나가면 허탕치고 돌아올 때가 열 번 나가면 아홉 번 허탕치고 돌아옵니다. 그러다 어쩌다가 한 번쯤은 큰 고기를 잡을 때가 있어요. 예전에 한번 돔, 이렇게 큰 돔 한 마리를 낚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만 생각하면서, 아, 그런 고기 오늘도 잡히겠지. 그리고 가보면 여전히 허탕을 치고 돌아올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뭔가 수확이 있고 큰 고기를 잡았을 때는 뭐 피곤한 줄도 모르고 지치지도 않습니다. 신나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잡은 것이 없고 허탕치고 돌아올 때는요, 어깨가 축 빠지고 얼마나 힘이 든지 모릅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잡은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그물을 싣는 이 베드로의 그 모습 상상해 보세요. 어깨가 처지고 기운이 빠지고, 응? 다시 나간다고 하는 건 상상도 못하죠. 에이, 그만두고 싶다. 에이, 다시 안 올래. 아마 그런 마음으로 이제 그물을 싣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를 찾아오셨습니다. 실패한 현장에 실패한 사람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여러분, 예수님은 낚시꾼입니까? 낚시해 본 적도 없어요.
아버지 밑에서 목수일을 도왔던 분입니다. 삼십 년 동안 목수일만 배워온 사람이 고기 잡는 거 모르죠. 어디에 고기 있는지도 모르죠. 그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여러분, 평생을 이 호숫가에서 살아온 이 베드로는 어디에 무슨 고기가 있는지, 어디에 뭐가 있는지 다 알아요. 제 친구 장로님이 나가면요, 어? 다 알아요. 목사님, 여기는 암초가 있고요, 여기는 모래턱이 있고요, 여기는 물이 깊고요, 여기는 돔이 살고요, 여기는 뭐 우럭이 있고요, 여기는 뭐, 뭐가 있고요. 아니, 물속을 환히 들여다 보이는 것처럼 다 알고 있어요. 어? 아, 어떤 데는요, 아유, 목사님 그냥 놀아요. 커피 마시고 놀아요. 왜요? 아니, 지금은요 고기 안 잡혀요. 그 시간까지 알고 있어요. 딱 이렇게 바다를 보다가 어? 물이 도네요? 빨리 하세요. 빨리 던지세요. 물, 물결이 어떻게 도느냐에 따라서 고기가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알고 어느 쪽에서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다 알아요. 베드로는 지금 평생을 이 갈릴리 호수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 바다를 너무나 잘, 바다가 아니죠, 호수죠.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어디가 깊은지 어디가 얕은지 어느 시간에 잡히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이치 하나도 안 맞아요. 여러분, 아침이 되면요, 고기들은 깊은 데 있질 않아요. 얕은 물가로 나옵니다. 뭐 먹을 것을 찾아가지고 얕은 물가로 나와요. 밤이 돼야 깊은 데 가서 놀지 아침이 되면 얕은 물가로 나옵니다. 베드로는 밤새도록 깊은 데서 고기를 잡았어요. 이제 아침이 되니까 물가로 나와서 이제 씻는 거죠. 물고기들은 지금 뭐 먹을 것을 찾아서 깊은 데서 다 나왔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깊은 데로 가서, 아침에는 잘 잡히지도 않아요. 그런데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오늘 깊은 곳은 어디겠습니까? 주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가 잡혔지만 그는 고기가 잡힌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만난 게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천구백삼십 년대에 미국의 대재벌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은 젊은 시절에 광산업에 손을 댔습니다. 폐광을 사들이고 그 폐광에서 금을 채취하기 위해서 이제 광산업에 손, 손을 댔습니다. 거기에는 많은 금이 묻혀 있고 많은 금이 있다는 말을 듣고 그 광산을 사들였는데 아무리 파들어가도 수익성이 없는 거예요. 조금씩 나오지 이게 인부들 어? 임금 주고 뭐 여러 가지 경비를 제하고 나면 계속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계속 은행에서 대출을 받고 투자를 하고 대출을 받고 투자를 하는데 도대체 금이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이제 그 인부들은 폭도로 돌변합니다. 월급 달라고, 어? 은행에서는 돈 갚으라고 난리치고, 어? 인부들은 월급 달라고 난리치고 막 곡괭이 들고 쪄, 쳐 죽일 것처럼 달려듭니다. 완전히 폐인되기 직전이었어요. 그래 이 록펠러가 막장 끝에 앉아가지고 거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어렸을 때 그 어머니의 믿음, 말씀과 믿음, 교회 신앙생활하는 걸 생각을 하면서 그 막장에서 그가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내가 여기서 내 인생 끝낼 수 없어요. 거기서 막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파라. 조금 더 파라. 조금 더 파라. 그래서 그때 다시 한 번만 나를 도와달라고. 조금만 더 파보자고. 조금만 더 파보자고. 그래서 더 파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조금 더 파고 들어갔더니 시커먼 물이 쏟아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석유가 쏟아졌습니다. 석유가. 그러니 록펠러의 인생에 완전히 전, 전환된 거죠. 스탠다드라고 하는 이 석유 회사를 그래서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래 록펠러는 석유 왕이 된 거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그 깊은 데서 그가 부르짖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간구할 때 그 실패 현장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셨어요. 그리고는 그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평생에 평생에 교회를 오천 개 이상을 지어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오천 개가 넘는 교회를 지어서 하나님께 바치고 그가 세운 병원, 대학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평생을 하나님께 헌신하며 그렇게 마지막 세상을 떠날 때는 자기의 전 재산을 사회에 기부하고 갔지요. 여러분, 막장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우리 박만선 선교사님도 암 선고를 받았을 때 아마 우리가 기도한 건 요만큼 기도해드렸겠지만 본인은 아마 목숨 걸고 기도했지 않겠어요? 목숨 걸고. 여기가 끝인가 보다. 여러분, 췌장 걸려서 살아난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그렇게 흔 많지 않습니다.
근데 그 부르짖는 기도가 우리 선교사님도 살렸고 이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의 인생이 완전히 전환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삼 년 동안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고통스러운 터널들을 지나왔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새로운 이천이십삼 년의 시작 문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끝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깊은 곳은 주님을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오늘 이 베드로가 실패한 현장, 그 현장은 주님을 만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님의 말씀, 내가 너의 배에 올라타고 싶다. 주님을 그 배에 모셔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그가 듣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연장 있잖아요. 목수들은 목수 연장 있잖아요. 연장 절대 잘 안 빌려줘요. 의사들은 그 아마 뭡니까? 이게 요리사들은 칼 있잖아요. 어디 갈 때 칼만 딱 들고 다더라고요. 이 칼, 자기가 쓰는 칼을 아무나 안 빌려줘요. 왜? 그 소중하게 다루더라고요. 여러분, 어부는요, 배가 생명이에요. 이 배에 아무나 태우질 않습니다. 아무에게나 그 배를 빌려주질 않아요. 지금 베드로는 실패해서 짜증납니다. 뭐든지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베드로는 예수님께 그 배를 내어드렸습니다. 그 배에 주님이 올라타셨습니다. 그 배에 올라타셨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시고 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내 생각에는, 내 경험에는, 내 이론에는 맞지 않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무엇에 의지하여? 말씀에 의지하여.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에 의지하여. 여러분, 깊은 곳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곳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이 깊은 곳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 세상과 떨어지는 곳. 깊은 곳에 가려면 육지에서 떨어져 나가야 돼요. 여러분, 깊은 믿음, 깊은 신앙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육지에서 떨어져 나가야 합니다. 멀리 떨어져야 돼요. 여러분이 떨어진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세상의 풍습, 습관, 취미, 좋아하던 것, 이것을 좀 멀리하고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던 습관, 즐기던 취미, 오락 이런 거 잠깐 내려놓고 기쁜 대로 주님이 계신 곳으로, 말씀이 있는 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거기에서 우리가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고백한 것처럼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어떻게 사시기 원합니까? 말씀 붙들고 한번 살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성경에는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어느 말씀을 붙들지라도 우리는 승리합니다. 승리합니다. 여러분, 어, 류즈벨트라고 하는 대통령과 아이젠하워는 친구입니다. 사관학교 동기생입니다. 그런데 이 류즈벨트는 쭉쭉쭉 잘 나가서 대통령이 됐는데, 대통령이 됐는데 아이젠하워는 저 변방에서, 변방에서 장수로, 어? 변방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 독일이 막 강력하게 막 일어나고 그럴 때 영국이 무너지기 직전에, 연합군들이 패배하기 직전에 그를 찾아갑니다. 야, 이 전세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 뭐가 있냐? 그랬더니 자기 방으로 딱 데리고 갑니다. 차트를 보여주면서 이백 가지의 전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저 독일을 이길 수 있는 이백 가지의 전략을 내가 세웠다. 이백 가지의 전략. 어느 전략을 쓰더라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 여러분, 친구는 대통령이 되는데 나는 저 밑바닥에서 장수로 있을 때 그는 좌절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저, 어, 독일을 잠재울 수 있고 무너뜨릴 수 있을까? 그래서 그 자리에서 연합사령관으로 임명을 하잖아요. 네가 이 전쟁을 끝내라. 네가 이 전쟁을 끝내라. 여러분, 연합군의 승리가 올 수 있었던 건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연합군 사령관이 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저 변방에서 정말, 어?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그곳에서 있었지만은 그러나 자기는 충실하게 이 전쟁을 끝낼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하고 연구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임진왜란을 끝장낸 이순신 장군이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해서 끝낸 겁니까? 아닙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는 그 순간부터 어떻게 하든지 이 전쟁을 끝낼, 저 일본을 이겨낼 수 있는 그것만을 생각을 했잖아요.
왕이 신뢰하지 않고 수많은 대신들이 그를 제거하려고 하고 그렇지만은 그 사람들에게 신경 쓰지 않고 어떻게 하든지 이 전쟁을 끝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임진왜란을 잠재울 수 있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성경 안에는 어느 말씀을 붙잡든지 승리할 수 있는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전략이 있습니다. 어느 말씀을 붙들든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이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힘은 우리의 믿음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 세상이 아무리 흉하, 흉하고 아무리 질풍노도처럼 우리에게 달려오고 어? 거센 풍랑이 우리에게 달려온다 할지라도, 폭풍우가 몰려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이 말씀으로부터 온 믿음이라야지 믿습니다가 아니에요. 기도 한 시간 하더니 막 믿습니다 하고 어? 믿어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내가 너를 치료하여 낫게 하리라. 내가 너로 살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하나님 여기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나를 도와주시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나를 붙들어 주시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 말씀 붙들고 한번 이 한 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능력이 될 때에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반드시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일어납니다. 여러분, 십팔만 오천의 대군이 쳐들어왔을 때 히스기야가 그 어? 대군 앞에서 어떻게 합니까? 저 산발랏이 조롱하고 멸시하고 니들 하나님 있으면 좀 나와봐라. 니들 하나님이 어디 갔냐? 어? 와서 우리에게 항복하라, 살려주겠다. 조롱하고 멸시하고 그럴 때 그 산발랏이 보낸 편지를 들고 하나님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저 원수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우리를 조롱합니다. 여러분, 유대라고 하는 나라는 손바닥만한 나라입니다. 이 작은 나라, 싸워볼 수도 없는 작은 나라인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 다음 날 저 아람 나라가 완전히 초토화가 됐지 않습니까? 십팔만 오천 명이 다 시체더미가 되어서 길바닥에 널브러졌습니다. 자기들끼리 죽이고 살육하고 도륙해서 멸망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요, 그리고 돌아가서 멸망하지 않습니까? 그 거대한 제국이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왜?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지금 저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젤렌스키라고 하는 대통령이 참 잘 버티고 있죠. 여러분, 전세는 바뀌었습니다. 러시아가 언제 무너지느냐, 그것만 남았습니다. 아마 이 전쟁이 끝나고 나면 러시아는 초토화될지도 모릅니다. 세계 제이의 정, 어, 군사 대국인, 제일 많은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이 러시아가 핵무기 한 방 못 써보고 그냥 무너지고 있지 않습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인생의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계시고 역사의 흥망성쇠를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살았다고 하면 이제 한번 그분을 내 안에 모셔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내 안에서 일할 수 있도록 내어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면, 말씀 안에 거하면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루리라. 교회 나왔다고 뭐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는 순간 그 말씀이 능력이 되는 거예요. 능력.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로고스라고 합니다. 기록된 말씀을 로고스라고 그래요. 로고스, 로고스. 그런데 이 말씀은요, 우리 안에, 우리 속에, 우리 심령에 들어오면 그 말씀이 레마가 됩니다. 살아있는 말씀이 돼가지고 역사를 시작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만, 말씀으로 창조하셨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할렐루야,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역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우리는 이 말씀 붙들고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천이십삼 년 깊은 곳으로, 말씀 있는 곳으로 가서 기적의 주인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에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내리라. 하나님이 말씀을 보내서 우리를 고쳐내고 치료하고 위험한 데서 끄집어내 주겠다, 그 말이죠.
실패 현장에서 건져내 주겠다는 것입니다. 낙심한 현장에서 꺼내 주겠다는 거예요. 뭘 보내서? 말씀을 보내서. 우리가 샤우팅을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 말씀을 샤우팅하다가 그 말씀이 내 안에 부딪히는 순간 그 말씀이 역사를 시작을 해요. 그 말씀이 일을 한단 말이죠. 여러분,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순간 폭발적인 능력을 만들어낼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하고요. 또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고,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기적을 만들어 주십니다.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하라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한 자가 있느냐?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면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기도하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여주마. 기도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죽을 힘을 다해서 기도해, 기도하면, 우리 교회가 한참 어려울 때 구십삼 년서부터 다니엘 기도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저 오륜교회가 이게 이, 이 다니엘 교회를 만들어 가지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하고 이 교회하고 다른 거는, 이 교회는 아주 그 다니엘 기도회에 유명한, 어? 그런 사람들을 세워서 은혜를 받게 하고 기도하게 만드는, 그리고 전 세계가 집중하게 만들어서 대성공했잖아요. 사실 우리는 뭐 작은 교회이기 때문에 작게 기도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다니엘 기도하면서 얼마나 많은 기적을 경험했습니까? 상상을 할 수 없는 기-, 기적을 체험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요, 그 척추 협착증으로, 응? 한 번도 육 년 동안을 한 번도 누워보지 못했던 분이 이 기도에 와서 기도받고 척추가 펴졌어요. 치료받고. 저, 어? 어느 대학의 교수님은, 어? 이십 년 동안 설사가 멈추지 않던 분인데 계속 설사를 하던 그런, 어, 약을 써도 병원에 가도 해결 안 되던 분이 우리 기도, 기도하는 데 와서 기도받고 고침받고 가셨지 않습니까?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이 수없이 많은 간증들이 있잖아요. 어떤 해는요, 눈병이 돌아가지고 다 눈병이 돌아가지고 그 나리를 칠 때 그냥 손만 대면 눈병이 다 낫는 그런 기적 역사가 있었잖아요.
여러분, 제칠 차 다니엘 기도에는요, 하나님께서 봉헌을 선포하라 그래서 오 층 식당 자리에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그 건물 삼억 팔천에 사, 사서 와서 어? 빚이 예? 뭐 거의 이억 삼억에 가까운 빚이 있었는데, 여러분 칠 차 다니엘 기도회 때 하나님 역사하시니까 하루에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스무 하루 동안에 누가 헌금을 했는지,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하루아침에 빚을 다 갚았어요. 여러분, 이 예배당을 건축할 때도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이 예배당 사서 건축할 만한 힘이 있었습니까? 없었어요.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까지 우리가 걸어온 게 기적의 역사 아닙니까? 여러분, 성현교회가 누가 어? 개척시켜준 거 아니에요. 저희 부부가 결혼을 할 때 방 한 칸 사백만 원 주고 저희 부모님이 얻어주셨어요. 하나님 이거 바칠 테니까 교회 세워주세요. 저희 부부가 눈물로 기도해서 우리 교회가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 이십사일 날 신월동에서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오백만 원 세를 얻어서 우리 아버님이 백만 원 그때 헌금해 주시더라고요. 오백만 원에 월 십만 원짜리 조그마한 홀 하나 얻어가지고 아무것도 없는데 저희 목걸이 반지 다 빼니까 십오만 원을 했어요. 십오만 원 강대상 하나 사고 뒤에 의자 두 개 사고 그러니까 끝났어요. 어떤 교회에서 옥상에 예? 의자가 갑바로 덮어 있는 거 있는데 쓸 수 있으면 갖다 쓰라고 가져가는데 이 몇 년 동안 비에 썩었는지 이게 닦아도 닦아도 닦아지질 않아. 그래서 거무스름한 페인트 칠해가지고 의자 일곱 개 놓고서 그리 시작한 교회 성현교회 아닙니까? 무에서 유를 만들어낸 교회 우리 교회입니다. 여러분, 삼십칠 년 동안의 역사가 기적의 역사였고 축복의 역사였습니다. 말씀 붙들고 달려봤잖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여주리라. 이 예배당 건축하면서요, 제가 하나님께 기도한 게 있어요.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하나님, 나 예배당 건축하는 것만 보게 해주세요. 그리고 내 생명 거둬가도 괜찮아요. 이거 시작했으니까 끝만 보게 해주세요. 끝만 보게 해주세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까지도 살게 해주시고 일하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어떻게 역사를 바꾸시겠습니까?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우리 헌신하고 이 한 해를 승리해 봅시다. 깊은 곳으로 가라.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려라. 여러분, 그곳은, 그 깊은 곳은 아무도 알 수 없어. 뭐가 있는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몰라. 그곳에는 주님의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는 앞, 한치 앞을 몰라요. 한치 앞을 모릅니다. 전쟁이 끝날지, 삼 차 대전이 이어질지, 핵폭탄이 터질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한치 앞을 몰라. 그런데 말씀 붙들고 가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그 기적을 우리가 만들어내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